오늘 본문 시편 칠십팔 편은요, 내 백성이여라는 말로 이제 시작을 합니다. 에, 그 시, 이, 그러니까 이 시편 칠십팔 편은 개인적인 찬양이 아니고 어, 어느 한 사람을 위한 그런 찬양도 아닌 거죠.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향한 말씀입니다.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 전체에게 들으라고 하신 말씀이에요. 이 시편 칠십팔 편의 저자가 이스라엘 백성 전체에게 들려주고 싶은 것은 바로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이 절을 보면요, 내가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며 예로부터 감추었던 것을 드러내려 하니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예로부터 감추었던 것을 전하려고 이 말씀을 이제 쓴 겁니다. 이 감추었다는 말은 히브리어로 하다인데요. 이는 잠언이라는 말입니다. 우리 잠언 있잖아요. 지혜의 말씀, 잠언이라는 뜻입니다. 즉 이 시편 칠십팔 편의 저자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하려고 하신 것은 바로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입니다. 근데 중요한 건 삼 절이에요. 우리 삼 절 같이 읽어볼까요? 이는 우리가 들어서 아는 바요, 우리 조상들이 우리에게 전한 바라. 자, 시편의 저자가 이 감추어졌던 하나님의 지혜를 어떻게 알게 됐습니까? 혼자 공부해서 알았습니까? 혼자 생활 깨달았나요? 그렇지 않아요. 전해 듣고 알았습니다. 조상들이 들려주고 전해줘서 알게 됐고 깨닫게 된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를 우리 혼자 알 수 없습니다. 혼자 깨달을 수 없습니다. 들려주는 사람이 있어야 됩니다. 알려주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 거죠. 사 절 보겠습니다. 우리가 이를 그들의 자손에게 숨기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영예와 그의 능력과 그가 행하신 기이한 사적을 후대에 전하리로다 그랬습니다. 또 우리는 이 우리 선조로부터 다른 이들로부터 들은 이 하나님의 지혜를 나만 알고 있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에게 후대에 전해야 됩니다. 이건 뭡니까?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오 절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증거를 야곱에게 세우시며 법도를 이스라엘에게 정하시고 우리 조상들에게 명령하사 그들의 자손에게 알리라 하셨으니. 즉 하나님께서요, 하나님의 말씀을 후대에 전하라고 우리 믿음의 선조들에게 명령을 하신 거예요. 우리 먼저 믿은 사람들, 우리 믿음의 선조들이 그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우리에게 하나님을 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 주었습니다. 그 결과 우리가 하나님을 믿게 된 거죠. 이 명령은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하나님을, 하나님의 말씀을 다른 사람에게, 우리의 후대들에게 전해줘야 됩니다.
그 이유는 뭐냐? 그걸 통해서 하나님 나라, 하나님께 소망을 두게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육 절 칠 절입니다. 이는 그들로 후대에 태어날 자손에게 이를 알게 하고 그들은 일어나 그들의 자손에게 이르러서 그들로 그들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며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잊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계명을 지켜서. 자, 복음이 전해질 때 소망을 하나님께 두게 됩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소망을 두게 하기 위함입니다. 바꿔 말하면 오늘 우리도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살아야 됩니다. 우리가 자손들에게 좋은 환경을 물려줘야 될 책임이 있다는 말을 많이 합니다. 더 깨끗한 환경을 물려줘야 되고, 더 부유한 나라를 물려줘야 되고, 더 정의로운 사회를 물려줘야 된다, 그런 말을 합니다. 어, 맞는, 맞는 말이죠. 그런데 성경은 그런 말을 합니다. 더 좋은 환경을 후손들에게 물려주라, 이런 말씀 없습니다. 성경. 대신에 성경은요, 하나님을 전해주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라고 말씀해요. 음. 맑은 물, 잘 사는 나라, 정의로운 사회가 중요하지 않아서가 아닙니다. 인간이 생각할 수 있는 그 좋은 환경의 최대치가 바로 하나님 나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환경오염이 오염이 가장 없는 나라가 하나님 나라고요. 굶주림이 없는 나라가 하나님 나라고, 정의가 온전히 이루어진 나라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 하나님 나라를 전해줘야 되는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 이 하나님의 나라는요, 사람이 이 땅에 세울 수 있는 나라가 아닙니다. 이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께서 저 위로부터 주시는 나라입니다. 하나님 한 번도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라고 하신 적이 없습니다. 왜냐, 그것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상사회를 꿈꾸었던 공산주의의 실패가 이를 증거합니다. 여러분, 세상에 온전한 나라가 없습니다. 온전한 사회도 없습니다. 완벽한 가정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 땅에 사람이 세우는 나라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세운 나라죠. 하나님의 명령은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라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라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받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것을 바로 구원이라고 하는 거죠. 이것이 우리의 소망입니다.
이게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거죠. 그리고 이 소망을 믿고 붙들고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그를 어떻게 됩니까? 전해야죠. 우리가 전해 듣고 깨닫고 믿지, 믿지 않았습니까? 특히 우리는 자녀들에게, 후세들에게 전해야 됩니다. 좋은 것을 자녀들에게 물려주고 싶은 것은 부모의 당연한 바람입니다. 그런데요, 가장 좋은 세상은요, 하나님 나라입니다. 때문에 우리가 자녀들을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우리는 자녀 손들에게 하나님을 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됩니다. 자녀들이 이 땅에서 하나님을 믿고 살아갈 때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거든요. 하나님의 붙드심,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체험하게 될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사시기 바랍니다. 나아가 자녀들에게, 이웃들에게 이 하나님의 소망을 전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